안녕하세요. 팔십구 년생 초식남입니다. 저의 첫 번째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일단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서른네 살 예비 백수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저는 두 번째 퇴사 예정인데요. 대략 이 주 정도 남았습니다. 첫 퇴사만큼 그렇게 걱정이 되거나 불안한 마음은 없지만 그래도 막연합니다. 그동안 한 회사만 오 년 이상을 근무를 했고 배울 점도 많긴 했지만 이제는 제 인생을 좀 새롭게 바꿔보려고 퇴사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사실 첫 번째 퇴사 결정을 했을 때는 거의 일 년 가까이 고민을 할 정도로 걱정이 정말 정말 많았습니다. 그렇게 어렵게 결정을 했는데 결국 실패했어요. 처음엔 꽤 순조롭게 진행돼서 잘 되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당시에 저는 마케팅 공부를 두 달 정도 하고 인턴으로 삼 개월을 했어요. 근데 이 과정이 저한테 너무 힘든 거예요. 왜냐? 회사랑 안 맞았거든요. 예기치 못한 일이 발생한 거예요. 결국 지쳐가지고 멍 때리다 정규직 심사도 떨어졌어요. 이때 제 심경은 정말 자존감이 바닥을 치고 지하를 뚫고 심지어 지옥까지 간 느낌이었어요. 정말 우울했어요. 이제 뭐 먹고 살아야 하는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생존의 문제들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지울 수가 없겠는 거예요. 이때 하필이면 전세에서 월세로 바꿨던 시기라서 빨리 취업을 했어야 했어요. 그래서 계획이 없던 이직 활동을 하는데 이것도 쉽지가 않은 거예요. 면접만 들어가면 왜 이렇게 똥망인 건지 정말 어렵더라고요. 이때 저는 플랜 B를 세우지 않았던 게 저의 큰 실수였습니다. 정말 부끄럽지만 저는 제가 잘 될 거라는 뇌피셜만 갖고 있었던 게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안 될 거라는 최악의 경우를 전혀 고려하지 않았던 거죠. 인생 망하는 거 아니냐, 이직 실패했으니까 신입으로 들어가야 되나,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또 퇴사를 결심할 수 있게 된 건 정말 아이러니하게도 실패를 해봤기 때문이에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그동안 길러졌던 거죠. 그래서 일 년 동안은 같은 회사에 재입사하면서 책도 좀 읽어보고 공부도 다시 해보고 어릴 때 정말 해보고 싶었던 그림 그리는 것도 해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생각의 스펙트럼이 넓어지기 시작을 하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랫동안 회사에서 일을 하는 것 자체가 리스크일 수 있겠구나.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정확히 말하면 세 번째 퇴사를 결심하게 됩니다. 어차피 월급은 정해진 그대로일 거고 회사에 열심히 다니는 열정만큼 나를 위해 뭔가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설령 마음에 드는 회사에 입사를 해도 월급을 열심히 모으는 것 말고는 없겠더라고요. 물론 직장을 다니면서 투자도 하시고 스마트 스토어도 병행하시면서 수익을 창출하시는 분들도 있으신데요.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더라고요. 이게 제가 핑계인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좀 판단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제가 새벽 다섯 시에서 여섯 시 사이에 기상을 해서 영어 공부를 하고 아침을 먹습니다. 그러고 나서 점심과 저녁 도시락을 준비하고 출근을 해요. 그리고 퇴근 후에는 헬스장 마감 아르바이트를 하러 갑니다. 아, 정말 시간이 안 나는 거예요. 물론 제가 지체하는 시간들을 모으면 또 할 수 있겠지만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옛날하고 정말 많이 달라진 게 막연하게만 두려운 그런 퇴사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조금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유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가 이 채널을 통해 제가 사는 이야기를 위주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제 주변에는 저같이 고민하는 친구는 단 한 명도 없어요. 애석하게도. 다들 결혼을 하거나 안정된 직장을 선호하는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물어볼 데가 없는 거야. 부모님께 물어보자니 당연히 싫어하실 거고, 친구는 이미 저와 다른 세상에 살고 있고, 유일하게 조언을 구할 수 있는 친구가 딱 한 명 있었는데요. 그 친구는 뭐 어릴 때부터 학교를 같이 다니고 이렇게 친해진 게 아니고 군대에서 선임 사이로 만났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다른 사람 말은 듣지 말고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저한테. 정말 그 친구 아니었으면 전 지금도 아마 퇴사 고민만 하고 있을 겁니다.
비록 첫 번째 퇴사는 실패했지만 얻은 게 있다면 삼십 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정말 어립니다. 사회가 주는 삼십 대 이미지는 아직도 뭔가 다 끝난 것 같은 부정적인 이미지잖아요. 특히 저같이 서른네 살 넘어가면 더 그렇겠죠. 근데요, 제가 서른세 살에 인턴을 하면서 느낀 건데 그건 그냥, 그냥 본인이 만든 프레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인터뷰 보면서 여쭤봤던 건데요. 저를 채용해 주신 실장님이 나이는 상관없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다른 기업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러니까 저와 동년배이신 분들 중에 퇴사를 심각하게 생각하거나 직무 전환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나이 때문에 망설이신 거라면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걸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퇴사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려봤는데요. 혹시 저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거나 남기고 싶은 코멘트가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른 주제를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